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삶의 맥을 짚어주는 한의사 인다라한의원 원장 김영삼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주제는 역시 제가 삶을 살면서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 그 시절의 한 토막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그것은 제가 이 17년 전에, 아니 15년 전이죠. 15년 전에 인다라한의원 강남점을 오픈을 했었는데, 대략 오픈하고 한 7, 8년 정도가 흘렀을까요? 너무 힘든 겁니다. 한의원에서 환자를 본다는 것이. 안구 건조 환자의 가장 심한 환자들만 보았었는데, 이 환자분들을 본다는 게 환자들은 심하지, 하지만 또 빨리 낫고 싶어 하지, 또 심하기 때문에 이걸 다 낫는데 시간이 걸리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경제적인 손실은 또 늘어나지, 그 경제적인 손실 속에서 저한테 환자분들은 부담이 된다고 저한테 스트레스를 푸시지, 뭐 이런 상황이 계속 쌓이다 보니까 제가 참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야, 이 한의원 좀 쉬자, 쉬고 뭔가 사회에 공헌할 뭔가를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가 한 지금으로부터 한 8년 전쯤에 그 당시 때 대한한의사협회에 협회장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협회장 선거에 도움을 주고 그 협회에 이사로 들어가서 한의사들의 권익 내지는 한의사들이 지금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의 어떤 제 개인이 도구가 돼서 좀 기여해 볼 어떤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협회장 선거에 관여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A, B 두 후보가 나왔는데 이 A 후보가 실은 협회장 선거에 당선을 했었는데, 제가 민 사람은 하필이면 B 후보였습니다. B 후보를 미는데 한 두 달 동안 정말 이 한의원 진료는 아예 하지 않고 그것만에 매진해서 이렇게 움직였었는데, 결국은 이렇게 탈락을 해가지고 이제 당선한 당선인한테까지 찾아가서 나를 기용해 달라고 좀 부탁을 했는데, 제가 너무 강성으로 이쪽 운동을 하는 바람에 제가 좀 찍혔나 봅니다. <laughs> 그래서 저를 절대 쓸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이미 다른 사람이 차 있다고 그래가지고 결국 제가 대한한의사협회에서 일하는 인연은 그 일 이후로 없어지게 됐고, 제 마음으로 그래서 그럼 지금 과연 뭘 할까라는 고민을 할 때 제가 하나의 소망이 하나 있었는데, 제가 나이 60 정도 되면은 실은 택시 운전을 한 1년, 짧으면 1년, 길면 한 2년 정도 할 생각을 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택시 운전사를 하면 정말 많은 다종다양한 사람들을 만난답니다. 그래서 그 다종다양한 사람들을 만나서 그 사람들의 의식을 제가 좀 공유하면서 제 의식의 지평을 좀 넓혀볼 길이 없을까 하는 생각을 실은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때쯤 해야 되겠다. 근데 이 협회장 선거에 딱 제 뜻대로 안 되니까 그날 하루는 잠을 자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였습니다. 대체 뭘 할까? 이렇게 하다가, 아, 그렇다. 운전면허증을 따자. 그래가지고 제가 그날 다음날 택시운전면허증을 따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이래가지고 택시운전 자격증을 40일 만에 따게 됩니다. 제가 택시운전 자격증이 실은 있는데 제 수첩에 지금도 그 평생 자격증입니다. 언젠가는 제가 할 텐데 택시운전을 이제 이 자격증이 10일 뒤면 나오는데, 자, 10일 뒤면 내 인생이 혁명적인 새로운 일이 시작되니까 잠깐 외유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제가 말레이시아에 처음으로 혼자 여행을 떠납니다. 이렇게 해서 가서 10일 동안 혼자서 시간을 보내고 오다가 거기서 제가 가지고 간 책들이 있었는데, 그 책 한 6, 7권을 가지고 갔었는데, 그 책들 중에 일곱 골짜기라는 책도 있고 바하이 기도서도 있고 숨겨진 말씀도 있고 뭐 이렇게 질의응답록이라는 책도 있고 막 이렇게 몇 권의 책을 가지고 갔었는데, 제가 한 번도 하지 않았던 바하이 기도서가 있는데, 이 바하이 기도서가 이렇게 기도문들이 쭉 있습니다. 이 기도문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돌아오는 날 비행 시간을 잘못 알아가지고 비행기가 공항에 도착해 보니까 비행기를 타려면 앞으로 11시간이 남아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11시간 동안 내가 뭘 하겠습니까? 다른 데 다시 나갈 수도 없고, 그때 랑카위, 말레이시아의 랑카위에서 이제 비행기를 탔었던 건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 기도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이 명상을 시작했습니다. 11시간 동안 명상을 했더니 제 내면에 가슴에 불꽃이 당겨져 가지고, 아, 택시 운전은 애초 계획대로 60살 때 하자. 그리고 한의원을 하면서 아침 저녁으로 기도 명상 모임을 열자 해가지고 제가 기도 명상 모임을 1년간 일요일을 제외하고 매일 열었던 일이 있습니다. 이렇게 삶을 살면서 이리저리 힘든 일이 있었을 때마다 저는 이렇게 나름대로 그것들을 이런 식으로 변천해 가면서 이렇게 겪어나가고 풀어나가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힘겹고 지친 삶을 사시는 여러분들 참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최선의 삶을 살고 계시는 여러분, 여러분이야말로 행복하셔야 되고 행복하실 자격이 있습니다. 여러분 웃으십시오. 웃으면 복이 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